수소 7000 티끌 지식 모아태산. 오늘 브리핑은 플러그파워 자금 확보, 밥콕앤윌콕스 수소플랜트 건설, 울진군 원자력 기반 수소협의회, 대전시 880억 투자 발표, 충남도 수소차 배터리 실험센터. 첫 번째, 플러그파워 자금 확보. 미국 수소연료전지 기업 플러그파워가 5억 2,500만 달러를 투자받았고 요크빌 어드바이저스와 대출 계약을 맺었고 수소 생산과 공급망을 확장할 예정임. 두 번째, 밥콕 앤 윌콕스 수소 플랜트 건설. 에너지 기술기업 밥콕앤윌콕스가 오하이오주 매실론의 수소 플랜트를 지음. 하루 최대 5톤 생산, 탄소 포집 기술 CCUS도 적용됨. 세 번째, 울진군 원자력 기반 수소협의회. 경북 울진군은 원자력으로 수소를 생산하는 협의회를 열고 청정수소 산업 육성에 나서기로 함. 네 번째, 대전시 880억 투자 발표. 대전시는 2차전지 산업에 880억 원을 투자하고 수소 연계 신시장 기반을 마련한다고 함. 다섯 번째, 충남도 수소차 배터리 실험센터. 충청남도는 국내 최고 수준의 친환경차 배터리 실험센터를 구축함. 수소차 배터리 안전성 시험도 가능해져 기대가 되는 부분임. 수소산업계 브리핑 계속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오늘은 여기까지.